자, 이번 시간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분들과 우리가 이제 굉장히 뭡니까? 좀 그 디테일하게 주가의 흐름을 갖다가 예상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투자에 대한 전략을 꼼꼼히 짜야 됩니다. 지금 주가는요, 보면 삼만 공오십 원으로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즉 세력들은 흔들어대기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일선과 십일선을 가지고 지금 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이십일선은 강하게 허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십일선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오일선과 십일선을 가지고 지금 흔들어대는 구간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이제 코스닥 본부의 해제, 모든 제재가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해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해제가 임박했습니다. 그러면 해제 이후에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즉 일에서 삼 개월 동안에 주가에 대한 변동성, 예상되는 시나리오, 과연 주가가 어디만큼 갈 것인가? 저는요, 칠만 원 외치고 있습니다. 칠만 원 간다에 동의하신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해제 이후에 일에서 삼 개월 동안의 주가의 변동성에 대한 예상되는 시나리오, 제가 예상한 시나리오 요대로 가버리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만세 부릅니다. 어마무시한 만세를 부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상황 여러분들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해제 조건을 갖다가 맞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해제 이후에 흐름을 갖다가 미리미리 파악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해서 지금 저와 함께 투자하고 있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어마무시한 문자, 많은 것들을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어디에서 팔까요? 원익홀딩스 비중을 더 확대할까요? 신규 매수 어디가 좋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문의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문의사항 있지 않습니까? 내용들 제가 다 일일이 다 알려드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만큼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제 연락처 이렇게 상단에 띄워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이 궁금한 거 그리고 필요한 거 있다면 저에게 요청하세요. 제 연락처 상단에 띄워놨습니다. 띄워놓은 만큼 여러분이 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언제든 시간대 구애 없이 그냥 아무 때나 여러분이 필요한 거, 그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남기시면, 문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알려드리겠다, 답변을 드리겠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데, 지금 요때입니다. 메타와의 협업 발표 작년 십일월 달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에 메타와의 협업에 대한 발표가 딱 나왔을 때, 아, 이 종목이다 해가지고 제가 한 차례 강한 상승 이후에 눌림이 나왔을 때, 즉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줬습니다. 십일월 십사일 날.
해서 이 종목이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전망이 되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잡으세요 했더니 많은 분들이 잡았습니다. 그 결과 단기적인 기대감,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이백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때부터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 아직까지도 팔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언제 팔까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냐면 지금 당장 팔 이유가 없다. 단 한 주도 팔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했습니다. 그러면 그 근거가 뭐냐 제가 좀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근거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제 해제 이후에 그 움직임을 갖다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라인들 보면 추세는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 그리고 이십일선도 보면은 건재하다. 답 나왔죠. 오일선과 십일선을 가지고 세력들은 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겁니다. 코스닥 본부의 모든 제재가 해제가 되었을 때 일에서 삼 개월간의 변동성을 갖다가 우리가 예상을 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 개월간의 예상되는 주가의 변동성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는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원익홀딩스는 이제 여러분들, 어, 해제 직후에 단기적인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따라서 최대 가격 제한인 오만 원 돌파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상승 여력이 제가 봤을 적에 단기간에 아마도 백에서 이백 퍼센트 이러한 높은 상승도 지금 예상되는 그러한 기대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다만 급등 후에 어떻게 될까요? 급등이 나왔어. 그러면은 세력들은요, 물량에 대한 확보, 그 다음에 이익 실현, 매도세가 강하게 또 다시 한번 변동성을 만들 가능성 있습니다. 따라서 급락과 조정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이후에 수익을 갖다가 빼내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요것, 요것은 제가 나중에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일 개월 그 변동성에 대한 예상되는 시나리오, 해제 직후 주가는 강하게 상승이 나올 확률이 백에서 이백 퍼센트 높은 상승에 대한 기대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거래 정지 방지를 위한 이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 요것이 계속해서 반복될 거예요. 반복된다. 따라서 주가가 강한 상승, 즉 만약에 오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왔어. 그래서 오만 원에서 맞고 떨어졌어. 맞고 떨어졌을 때 그 라인에서 무엇이 나온다? 박스피.
즉 박스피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이 라인에서 박스피에 대한 횡보가 출렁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주가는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라인에서 박스피를 가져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 준비하면 돼요. 따라서 우리 그 주주분들은 지금 뭡니까? 비중 확대나 그리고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래량과 외국인들, 기관들 수급에 대한 상황을 갖다가 수시로 체크하는 이러한 전략적인 방법이 중요하다. 해서 일 개월간의 흐름은 제가 지금 언급했던 그대로 아마도 움직일 가능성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겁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삼 개월, 삼 개월간의 변동성에 대한 예상, 그 흐름을 갖다가 잡아본다면, 자, 이렇습니다. 자, 일에서 이 개월 요때 안에 뭐 실적과 그 다음에 글로벌 빅테크 기업에 대한 호재, 그것이 뭐겠습니까? 삼성전자나 엔비디아의 직접 투자 또는 글로벌 빅테크의 협업, 이러한 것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따라서 정책적인 수혜가 더 붙습니다. 거기에다가 코스닥 백오십에 대한 편입까지 붙으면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겠죠. 거기가 완벽하게 이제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구간이 되겠는데, 따라서 완벽하게 모든 제가 지금 언급했던 부분들이 가시화되면서 중기 급등, 안정적인 상승 채널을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안정적인 상승 채널을 만든다는 것은 주가가 급등락이 나오면서 계속 이렇게 가는 겁니다. 우상향하는 이러한 완벽한 그림이 지금 이 그림이 여기까지 있죠. 요 그림이 한 번 더 윗단에다가 그려집니다. 이 그림이 한 번 더 위에서 그려진다. 이걸 생각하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자라면 이제 뭡니까? 이 윗단에 그려지는 현재 요 라인에서 요 라인까지 그 이게 이 캔들이 한 번 더 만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걸 보고 가야 돼요. 이걸 보고 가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일에서 삼 개월간의 예상되는 시나리오 제가 자료 제가 드릴 건데요. 그런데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팩트 말씀드리면 해제 후에 일 개월은 단기 급등, 거기에 따른 변동성이 어떻게 된다? 플러스 된다. 확대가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급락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그것은 여러분들 크게 여러분이 걱정할 부분이 아닙니다. 왜? 삼 개월간의 간, 강한 그 중기적인 뭡니까? 상승에 대한 흐름이 나오니까. 따라서 지금 가지고 있는 가치와 모멘텀, 그 다음에 로보틱스에 대한, 그 다음에 반도체에 대한 로봇과 반도체의 완벽한 조화가 이제 삼 개월 내로 모든 것들이 다 집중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주가가 여기에서 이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사만 원 되면 나는 팔아야지. 이것이 아니라, 자, 여기까지는 뭡니까? 기대감.
기대감입니다. 기대감으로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그런데 기대감이 끝난 이제 뭡니까? 실질적인 모멘텀이 작동되는 구간이 코스, 어, 코스닥 본부의 모든 해제가 이루어진 이후에 또 한 번의 요 캔들이 윗단에 만들어집니다. 이걸 갖다가 저는 지금 현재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제가 어, 이 앞전에 작년 십일월 달에 원익홀딩스 매수했던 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이래서 삼 개월간 앞으로 주가에 대한 변동성, 해제 이후에 변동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완벽한 전략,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투자 전략 아니겠습니까? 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삼 개월간 주가의 방향과 그리고 여러분이 꼭 봐야 될 게 뭐겠습니까? 뭘까요? 즉, 중기 급등 후에 안정적인 상승 채널, 이걸 꼭 확인하십시오. 상승 채널 진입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불가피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가 하지 못한 그 내용들은 갖다가 제가 어떻게 드릴 거냐면 바로 이겁니다. 제가 똑똑하게 대응을 하시라고, 똑똑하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래서 삼 개월간 해제 이후에 과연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완벽한 시나리오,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대응 방법, 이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 주주분들은 굉장히 뭡니까? 완벽한 무기를 장착하고 세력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우리 주주분들에게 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제가 드리겠다. 무기. 그것은 뭐겠습니까? 이래서 삼 개월간 앞으로 해제 이후에 주가의 변동성, 과연 어떻게 주가가 만들어질 것인가, 어떠한 캔들이 만들어질 것인가, 어떠한 세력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올 것인가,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떠한 스탠스를 보일 것인가, 여기에 따른 주가가 어디만큼 가 있을까요? 여기에 대한 강력한 빨간불이 들어온 원익홀딩스에 대한 무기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 강하게 제가 띄워놨습니다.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그런데 지금 상단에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무기. 제가 무기 드리겠습니다. 완벽한 무기. 이래서 삼 개월간 예상되는 시나리오, 시나리오별 대응 방법과 완벽한 전략, 이거 제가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정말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제가 무료 제공하는 원익홀딩스의 무기, 상단의 번호로 무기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완벽한 일에서 삼 개월 앞으로 해제 이후에 예상되는 시나리오, 여기에 따른 매매 전략, 대응 전략, 대응 방법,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완벽한 데이터 요거 제가 드릴 거니까, 자, 주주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무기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빠르게 남기시고 여러분들 주말 사이에 꼭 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정보, 돈이 되는 정보 하나 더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엄청난 급등이 예상되는 로봇 초대박 종목, 히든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로봇 시장 굉장히 뜨겁고 그 전망이 아주 좋아요. 따라서 이번에는 절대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드릴 히든 종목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드릴 거니까 기회를 꼭 잡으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 굉장히 뜨겁습니다. 로봇 시장이 지금 천이백조, 즉 오 년 내로다가 천이백조까지 시장이 커집니다. 그런데요, 더 커집니다. 어디까지? 육경까지 커집니다. 육경자리. 어마무시하죠. 그런데 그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우리는 발을 맞춰가지고 투자를 갖다가 움직이면 되는 건데, 지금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은 이 앞전에 움직였던 이차전지, 전기차보다도 더 어마무시합니다. 전기차의 시장은요, 이 앞전에 움직였을 때 구백조 시장이었습니다. 그런데 physical 에이아이는 오 년 내로다가 천이백조, 그리고 향후 이제 육경 규모까지 커집니다. 그러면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 오십 배 이상 더 강하게 시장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분석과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즉 뭐냐면 수십 배 큰 폭발력이 로봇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경자리 규모에서 시장에서 정말 이 히든 종목이 일 퍼센트 이것만 가지고 와도 어마무시한 상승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직접 동작을 하고 판단까지 수행하는 기술이 뭡니까? 바로 physical 에이아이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장이 굉장히 커지면서 휴머노이드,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원전 해체 로봇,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현재 산업용 로봇으로다가 지금 재편되고 있는 흐름이 갖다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디지털 에이아이가 인간의 두뇌 부담을 덜어준다면 physical 에이아이는 우리를 노동에서 해방시켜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각 산업 전반에 엄청난 파급을 일으킬 가능성 매우 높은데, 최근에 로봇 섹터의 주도적인 흐름이 휴머노이드에서 산업용 로봇 쪽으로 지금 완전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휴머노이드 상용화 이전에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로봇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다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경쟁력이 있는 우리 산업용 로봇 기업들의 주가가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예전에 여러분들 로봇주 놓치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만큼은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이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번 산업용 로봇 랠리는요, 과거에 익숙한 종목보다 휴머노이드 개발 이슈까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새로운 종목군에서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스마트 팩토리 시장과 그 다음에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대한 규모, 이걸 갖다가 좀 봐야 되는데, 글로벌적인 반도체 시장에 대한 규모는 천백조 원입니다. 자, 지금 스마트 팩토리 시장의 규모는 올해가 오백육십사조 원입니다. 절반 가까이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스마트 팩토리 시장 규모가 이제 이천삼십 년에는 구백이조 원까지 거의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대한 규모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지금은요, 완벽하게 스마트 팩토리, 즉 이 장세가 열리면 아마도 뭡니까? 에이아이, 그 다음에 아이오티, 로봇, 파이브지, 이게 순환매로 돌지만 지금은 전 세계적인 관심이 로봇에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로봇 관련주만 유독 강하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결론적으로다가 로봇 기업을 서두르지 않으면 수익에 대한 기회를 놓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결국에 이제 이러한 분위기가 이 원전 해체까지, 원전 해체에 대한 시장까지 오백조 원이 열리기 때문에 이 흐름을 갖다가 연결해서 봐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이 뭐냐면 지금 로봇 기업 놓치면 안 돼요. 그런데 뭐냐면 우리가 익숙한 종목보다 휴머노이드 개발 이슈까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지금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새로운 종목군에서 더 크게 주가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걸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겠죠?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그 흐름 속에서 대장주를 잡아야 돼요. 그 대장주 제가 오늘 이 시간 바로 공개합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바로 이 종목이 되겠다, 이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히든 종목이 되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완벽하게 뭐냐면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새로운 종목군에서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따라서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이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다 묶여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이 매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지금 이 현재 이 바닥권에서 이, 이 뭐죠? 박스피에서 움직이는 외인들, 기관들 보세요. 그냥 눈만 뜨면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이 종목이야말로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그 구간에 위치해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결국에 물량을 갖다가 빠르게 사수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인과 기관이 동시 매수가 터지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중, 종목은, 이 히든 종목은 가지 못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잡아가면서 가지 못하도록 지금 잡고 있는데 어느 순간 되면 주가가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타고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즉 외인과 기관의 물량 매집이 나오고 있는 히든 종목, 요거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다 먼저 챙겨드리겠습니다. 로봇과 에이아이, 반도체 엮여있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집이 나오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결국에 이겁니다. 지금은 이걸 봐야 돼요. 이 앞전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 외인과 기관들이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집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삼십 배 올랐습니다. 외인과 기관들이 잡아간다는 것은 무언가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종목은 완벽합니다. 휴머노이드 개발 이슈까지 완전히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완벽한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새로운 종목군에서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드릴 거니까, 이제 이 에코프로를 갖다가 능가할 수 있는 강력한 흐름이 예상이 되는 이 종목. 그런데 이 종목이 완벽하게 에코프로 초창기 케이스와 똑같습니다. 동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를 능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 규모가, 시장의 규모가 오십 배 더 크니까. 따라서 에코프로를 능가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이 에코프로를 능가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외국인들, 기관 애들이 왜 이렇게 눈만 뜨면 쓸어 담겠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에코프로를 능가할 수 있는, 즉 어마무시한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담아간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종목을 갖다가 매수해서 여러분이 보유계좌에 편입한다면 지금 가지 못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은 수익에 대한 강력한 흐름을 갖다가 만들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이 종목 제가 바로 드리겠습니다. 드릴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 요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제 연락처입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히든 두 글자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 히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바로 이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를 능가하는 완벽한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새로운 종목군, 그 중에서 대장주로 치고 나갈 이 종목, 대장주로 나가니까 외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집이 나오고 있는 이 종목 에코프로를 능가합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상단에 제 연락처 여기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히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간단히 남기시면 제가 문자 남기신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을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구독자분들은 먼저 챙겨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이 종목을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나중에 제가 문자를 남기신 분들은 매도 신호 함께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히든이라고 두 글자 상단의 번호로 히든 문자 남기셔가지고 이 종목을 받으신 분들에게는 나중에 제가 매도 신호 함께 제가 드릴 거니까 일단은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 것인가에 대한 그 전략적인 부분들을 갖다가 미리 빠르게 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자, 지금 바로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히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새로운 이 세미 휴머노이드라는 새로운 테마로 묶이는 강력한 종목군에서 대장주로 나가는 이 종목을 놓치지 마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